안녕하십니까, 지초입니다. 어느 날 방송에서 모 대학 교수가 인간의 만남은 우연의 만남과 필연의 만남이 있다는 강연을 아주 재미있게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사람은 그 사람과는 달리 해석을 하고자 합니다. 배우자가 되었건 동업자가 되었건 아니면 왼수가 되었건 간에 모든 인간관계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만나라는 자기의 의지와는 전혀 상관없이 정해지는 것이 운명이요 천명이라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많은 사람들과 만나 헤어지는데 그렇게 만나서는 울고 웃는 인생사를 만들어냅니다. 그것이 우리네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이성계와 무학대사가 만나는 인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고려 말의 청년 이성계는 객지로 떠돌아다니면서 무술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안변 산속에 있는 조그마한 암자에서 하룻밤을 자게 되었는데 그날 밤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그거 참 이상한 꿈이다. 이 꿈이 과연 좋은 꿈인지 아니면 나쁜 꿈인지 이성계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꿈이 마음에 걸렸던 것입니다. 암자의 스님에게 스님 해몽 잘 하십니까? 하니 나는 해몽을 잘 못하는데 여기서 산속으로 십리쯤 들어가면은 토굴 속에 무학도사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파자점을 잘 치기로 귀신 같다고 하니 그분이라면은 해몽도 잘 할 것 같으니까 한번 찾아가 보시구려. 그 말을 들은 이성계는 즉시 토굴로 무학도사를 찾아가 보았습니다. 나이가 육십 세가량 되었을까? 토굴 속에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이성계를 보자 어떻게 오셨소 하길래 이성계는 웃으면서 내가 도사를 찾아온 목적은 파자점을 보러 온 게 아니고 지난밤 이상한 꿈을 꾸어서 도사님은 파자점은 물론이지만 해몽도 잘 하실 줄 알고 온 겁니다. 잠자고 있던 무학도사는 파자점이나 해몽이나 같은 원리입니다. 그러자 이성계가 간밤에 꾸었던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어떤 낡고 초라한 초가집에 누워있으니까 집에 있던 닭들이 일시에 꼭기요 하고 울어대고 집이 갑자기 무너져 나는 깜짝 놀라서 석가래를 세 개를 등에 짊어지고 나오는데 뜰에 피어있던 꽃들이 벼랑간 땅에 떨어지고 난데없이 거울이 깨지면서 요란스러운 소리가 진동을 했습니다. 워낙 꿈이 뒤숭숭해서 찾아온 겁니다. 듣고만 있던 무학도사가 소승이 자세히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네 가지 꿈이 한결같이 크게 길한 꿈이옵니다. 이런 꿈은 귀인이 아니고서는 누구도 감히 꿀 수 없는 대몽이옵니다. 소승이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어디 한번 들어보십시오. 만인에게 새 아침을 알려주는 영물이요. 닭들이 일시에 요란스럽게 울었다는 것은 바야흐로 위대한 새 아침이 밝아올 징조를 알려주는 울음이고, 서까래를 세 개를 짊어지고 나오셨다니 그것은 분명 임금 왕자가 되는 것이니 귀인께서는 장래에 이 나라의 임금님이 되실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듣고 보니 논리정연한 해몽이어서 이성계는 가슴이 울렁거림을 금할 길이 없었습니다. 꽃이 떨어지면 열매가 맺는 법이고 거울이 요란스럽게 깨졌다고 했으니 새 나라가 탄생하면 만천하가 떠들썩하게 되니 귀공께서는 반드시 이 나라의 대왕이 되실 꿈이옵니다 라고 했습니다. 옛말에 꿈보다 해몽이라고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무학대사가 아니고서는 이 기똥찬 해몽을 해낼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웬만한 사람에게 이 말을 했다면 이 무슨 귀신 신하라 까먹는 소리를 하나라고 하겠지만은 청년 이성계는 이 소리를 들을 만한 그릇을 갖춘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성계는 무학도사의 말에 가슴이 자꾸만 두근거렸습니다. 만약 내가 임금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성계는 본정신이 아니었습니다. 무학대사는 천기를 누설하지 말라는 말을 신신당부했습니다. 이성계는 제 아무리 철이 없기로서니 이런 말을 어찌 함부로 입 밖에 내겠습니까? 일거일동에 신중을 하겠습니다. 그러자 무학도사는 소승은 천기를 관찰하는 법수를 터득해서 귀인께서 오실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매우 외람된 부탁인데 후일에 대업을 성취하시거든 중생을 제도하는 도량을 이 토굴자리에 불전 하나를 지어주십시오 라고 무학대사가 간청을 했습니다. 이성계는 그 말을 듣고 무학도사의 두 손을 움켜잡으며 그날이 오면은 어찌 불전이 문제이겠습니까? 이곳에 절을 지어 드릴 것은 말할 것도 없고 도사님을 대궐로 모셔다가 날마다 국정을 자문하는 국사로 받들어 모시겠습니다. 참 인연이 묘합니다. 이성계와 무학대사의 인연이 이렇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무학도사는 절을 지어준다는 언약은 했으니 이번에는 절 이름을 짓자고 다구쳤습니다. 이 말을 들은 이성계가 어이가 없었습니다. 절을 짓지도 않았는데 절 이름을 지어두자는 무학도사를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무학도사는 절 이름을 지금 당장 지어달라고 졸라댄 데는 그 나름대로 깊은 사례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대업을 일으켜 보겠다는 이성계의 의지가 아직도 확고부동한 것이 않아서 그의 신념을 명확하게 정립시켜 주고 싶어서 계획적으로 그런 고집을 부렸던 것입니다. 이성계는 무학도사의 깊은 뜻을 이해하고는 그러자고 했습니다. 무학대사는 붓을 들더니 석왕사, 석가모니 석자의 임금 왕자의 절사자를 적으며 절 이름을 이렇게 쓰겠습니다라고 했습니다. 이성계는 가슴 벅찬 마음으로 좋습니다. 이 자리에 절을 짓기로 하되 절 이름은 석왕사로 하겠습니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이 인연이 시작되었습니다. 훗날 이성계는 조선 왕조 초대 임금이 되어 석왕사를 창건하고 무학도사를 무학대사, 무학국사로 칭하며 임금님 옆에서 국사를 논의하고 도읍을 한양으로 옮기는데도 막강한 공을 세운 분이 무학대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태어나면서 많은 사람들과 인연을 맺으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조금 전에 얘기한 이성계와 무학대사는 어줍잖게 인연을 맺어 평생을 함께하는 인연이 있는가 하면 만날 때는 좋은 인연으로 만나서 끝에는 왼수가 되어 재산을 탕진하고 패가망신하는 사람들도 우리 주위에서 흔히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여러분은 주위의 인연들과는 어떤 관계를 유지하며 살아들 가는지 뒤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한 번쯤 가져봤으면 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